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최정원 산양 목장의 최정원이라는 사람입니다. 정원 산양 유가공 업체를 운영하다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반려동물용 산양유를 국내 최초로 출시했던 사람입니다. 현재 네이버 쇼핑에 어, 강아지 산양유에서는 지속적으로 일 위를 하고 있으며 후기글이 현재 만 이천 개에 평점 사 점 구삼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 짜진 건 어떻게 알아요? 만져보면 알아요?
아, 우리 기본적으로 알아요.
아, 만져보면.
우리는 그냥 봐도 알아요.
아, 네.
하도 하니까.
와, 그러면은 한 번에 몇 마리를 짜는 거예요?
우리가 스물두 마리가 이쪽으로 나와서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나가서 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염소는 며칠에 한 번씩 젖을 짜게 돼 있어요?
매일 짜요.
아, 매일 짜줘야 돼요?
매일 짜요.
그럼 이백오십 마리를 매일 짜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그게 어미들만 짜는 거예요. 또는 사람으로 하면 중학생.
여, 여기는 몇 살이에요?
여기는 처녀들. 이제 예비 엄마들.
아,
저놈들은 요새 태어난 거.
네. 얼마 된, 얼마나 된 거예요, 애들은?
요게 한 십 일, 십오 일.
와.
유치원생 정도야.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젖뛰고 이제 사료 먹고 풀 먹고. 무균질이 있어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다 균질을 해요. 이 균질이 뭐냐면은 높은 압으로 그 압을, 압으로 이래 쏴버려요.
네. 네. 네.
쏴버리면은 어, 유제품은 그 영양소마다 입자 크기가 틀려요.
네.
비중이 틀려요. 예를 들어 지방 같은 거 크림층은 가벼우니까 이제 입자를 균질을 시키면은 다 조그맣게 깨지면서 그게 분리현상이 안 일어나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균질류인데 저희들은 무균질류예요.
아.
무균질류는 어, 자연 상태로 그대로 살균만 해가지고 열처리 해가지고 내비두는 거예요.
네.
내비두면은 요, 요런 식으로 크림 분리가 나타나요.
음.
그러니까 흔들어 먹이라는 건데, 외국 같은 경우는 원유가 깨끗하면은 생유로도 시판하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아, 바로.
우리나라는 그런 거 없어요. 단지 살균 가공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살균 처리, 열 처리.
여긴 열 처리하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열 처리를 하죠. 그 대신 최소한 물리적인 자극을 안 주기 위해서 균질이라는 걸 안 하고 여태까지 해왔어요.
아, 네.
유제품은 갈변화가 생겨요. 갈변화가 뭐냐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밥을 짓는데 어, 열이 높으면 밑에 누룽지가 생기잖아요.
네.
그러면서 갈색화 되잖아요.
네.
그걸 갈변화라고 해요. 그렇게 됐는데 일반 소비자들은 뭔가를 첨가했다고 오해를 해요. 첨가한 건 아니고, 그 대신 갈변화가 좋은 건 아니고, 우리는 냉동으로 했던 이유가 그런 고온 살균을 안 하고 유통기한을 길게 하기 위해서
네. 네. 소젖이랑 산양 염소젖이랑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단백질하고 지방, 알파 에스 원 카제인이라는 게 주 단백질원이 돼요, 젖소에는. 그런데 산양은, 산양유에는 베타카제인이, 우유 단백질과 똑같은 베타카제인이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있어요.
네.
부드럽고 소화가 잘 돼요. 알러지를 유발하지 않아요. 위내 통과 속도가 한 이십 분 빠르다고 그래요.
아, 산양유가, 네.
산양유가 엠씨티 지방산이라고 중쇄지방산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많이 들어있어요, 산양유에는.
네.
탄소 고리로 하면 팔에서 십이 정도의 탄, 탄소 고리가 있는 지방을 중쇄지방이라고 그러는데, 이 지방이 굉장히 특이해요.
네. 네.
우리 보통 지방이 이제 대사를 할 적에 당이 분해해가지고 에너지를 쓰고, 그 다음엔 단백질이 분해해서 에너지를 쓰고, 모자라면 지방이 분해돼가지고 에너지를 쓰는데, 이 중쇄지방은 탄수화물 분해되기 전에 몸에 흡수돼서 에너지로 쓰기 전에 바로 더 빨리, 보통 췌장에서 쪽으로 해, 통하면서 지방이 분해 흡수되는데 이게 체내 축적이 안 돼.
네.
바로 흡수돼서 에너지가 쓰니. 근데 그 지방의 에너지가는 탄수화물이나 단백질보다 이 점 이오 배가 높. 똑같은 용량을 가지고 몸에 흡수했을 적에 에너지가 이 점 오 배 높으니까 지구력이 좋아진다든가, 사람이나 강아지들이 특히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 지침에 찡찡거리는데 찡찡거리는 게 없고 성격이 좋아지고 그런 효과까지 부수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중쇄지방이 혈액순환과도 연관성이 있는 물질이에요. 뭐 비타민 에이나 뭐 비타민 비 식스가 이래 높다든가 한 오백십 퍼센트 높다든가 뭐 이온화된 무기물이 많다는 거예요.
아, 소, 소젖보다.
그냥 무기물이 아니라 이온화 시키면은 몸에 흡수가 바로 되잖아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아, 산양유가 더 좋은데 안 먹는 이유는 좀 구하기 힘들어서 그렇겠네요. 많이 대량으로 안 나오니까.
어, 생산량이 거의 한 수십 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고, 아직까지 국내에서나 이 사양 기술이나 산업적으로 이렇게 기반이 정착이 안 돼 있으니까 생산성도 많이 떨어지고 그런 부분이 있죠.
아, 소에 비해서. 아, 염소에 비해서. 네.